여전히 부산하면 자갈치 시장을 대표 관광지로 꼽는 분들 많은데요. 그런데 요즘 시장 주변 바다 수질이 심상치 않습니다. 악취에 발길을 돌리는 관광객들도 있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나빠진 건지 최위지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우리나라 최대 규모 어시장인 부산 자갈치 시장. 전국을 넘어 외국인 관광객까지 즐겨 찾는 부산 대표 관광 명소입니다. 하지만 이곳을 찾은 일부 관광객들은 실망감에 발길을 돌리기도 합니다.
바닷가로 왔더만은 아주 냄새가 흉악하게 사람 코를 찌르는 어떤 그런 악취 냄새가 많이 나고 해서.
자갈치 시장 주변 바닷물에서 풍기는 악취 때문입니다. 이 방류구를 통해 보수천이 바다로 흘러드는데요. 이곳 주변 수질이 특히 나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10월 보건환경연구원 조사 결과 이곳에서 퍼올린 바닷물의 수질은 생태 기반 해수 수질 기준 4등급으로 나쁨 수준이었습니다.
저희가 요 지점에 대해서 다시 검사를 하고 남부민 어청교의 전면 해역에도 역시 오염의 의심이 있어서 요 부분까지 해서 9개 지점에 대한 조사를 할 계획입니다.
자갈치 앞바다가 이렇게 오염된 이유는 뭘까? 원도심인 중구와 서구에는 오수가 빗물과 함께 모이는 합류식 하수관로가 아직 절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때문에 비가 오면 오수가 넘치면서 보수천으로 흘러드는데 이 오염된 보수천이 자갈치 시장 주변 바다로 흘러들고 있는 겁니다. 부산시는 보수천 일대에 남아있는 합류식 하수관로를 분류식으로 바꿔 보수천 오염을 줄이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산시 전체로는 2040년까지 약 한 3조 5천 정도 추정이 되고요. 지금 여기 하는 중앙하수지리구역 보수천 1호는 아마 이게 2030년까지 한 1,000억 정도 사업비가 되는 걸로 지금 추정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노점상에서 걸러지지 않고 흘러나오는 오염물질이나 주변 선박에서 생기는 공해도 바다 환경에 나쁜 영향을 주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부산시 산하 남항관리사업소에서 남항을 관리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해양 수질에 대한 부분은 아마 사각행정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자갈치 시장이 관광 명소의 위상에 걸맞는 환경을 되찾으려면 바다 수질을 개선하는 게 무엇보다 시급합니다. KBS 뉴스 최위지입니다.